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글들과 카톡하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실체를 공개하려 했으나 그분들 자요. 그래서 준비한 가짜톡이라는 어플을 준비해봤습니다. 이 가짜톡이라는 어플은 인공지능이 대신 그 사람의 성격에 맞춰서 대답해주는 그런 어플인데요. 제가 한번 여기에다 비글들의 성격 그런 거를 다 집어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선 간단하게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친구 추가, 클론 만들기. 자, 여기 이름을 <laughs> 보시면은 중간에 영상 녹화를 진행하다가 오류가 나서 잠깐 끊긴 점 여러분들 죄송하고요. 자, 여기 이름을 보시면은 이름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누구를 할 것이냐, 바로 눈꽃님을 할 거예요. 김준영. 대화명을 뭐로 할까? 준영. 준영으로 합시다. 오케이, 좋았어요. 태어난해. 저기 죄송한데 눈꽃님 언제 태어났어요? 눈꽃님 언제 태어났죠? <laughs> 저 누구님 언제 태어났는지까지 모르는데요. 생일도 기억이 안 나는데. 아, 94년생이요? 오케이. 1994년 12월 26일생. 아, 감사합니다. 12월 26일생. 자, 20, 아니 뭐야, 26일이 안 되잖아. 자, 26일 26일생. 여자. 당연히 남자로 바꿔주고요. 친구 관계는 친구 이상? 친구 이하? 일단은 눈꽃님과 저는 친한 관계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친합니다. 친구 이상. 나이차 연상입니다. 성격은 시크해요. 그렇죠. 직업, 일반인, 학생, 아이돌, 가수, 연기자, 연예인, 운동선수, 유명인사, 선생님? 여기에는 없으니까 일반인. 소속? 트레저 헌터. 아니다, 양띵TV로 하자.
뭐야. 양띵TV가 안 되잖아. 양띵TV. 좋았어요. 키. 눈꽃님 키가 어떻게 되죠? 모르는데요. 눈꽃님 키하고 몸무게 좀. 몸무게 176? 170, 176에 176이었나? 그렇게 많아요? 50kg? 와, 50kg야? 리얼로? 와! 오케이. 자, 공개 여부 뭐 이런 건 잘 설정하고 일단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에 준영이라고 생기게 되는데, 자, 준영과 함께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1 대화. 저기요. 아, 잠깐만. 오타 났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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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오타가 많이 나네. 저기요. 말씀하시지. 약간 진짜 시크하게 <laughs> 눈꽃님 성격인데? 저기. 아니, 적저기가 뭔데? 죄송한데요. 뭐야? 아니, 이거 오타가 너무 많이 나는데? 저기, 죄송한데. 저기, 죄송한데. 일단 인사부터 하는 게 낫겠지? 자, 일단 이걸 지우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해. <laughs> 아니, 이거 성격을 시크한 걸로 맞춰놨더니 엄청 시크해졌는데? 뭐야 이거 엄청 시크하잖아. 많이 시크하시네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시크해? 많이 시크하시네요. 아, 많이 시크하구나. <laughs> 밥 드셨어요? 밥 드셨어요? 아니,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아, 정말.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아, 이분 이상한데, 진짜로? 아이, 덥자, 딴 얘기. 아, 아니, 밥 먹었냐고요. 밥 드셨어요? 밥 먹었어요?
밥 드셨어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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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오케이, 딴 얘기. 그래, 딴 얘기 하자. 그 밥 먹는 거 모를 수 있지. 그래, 괜찮다. 밥 먹는 거 모를 수 있어. 눈꽃님이라면 모를 거야. 이게 제가 등록을 김준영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저기, 준영님, 혹시 이따 게임 한 판 하실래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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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런 건 아니. 뭘 모르는데? 뭘 몰라? 이따 게임 한 판? 이렇게 좀 줄여서 말해야 되나? 이따 게임 한 판? 콜? 오! 이 콜 받았어요. 드디어 정상적인 대답을 받았어요. 오케이. 제가 이 인공지능의 대답표를 오케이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자, 저 내일 영상 30시간짜리 찍을 건데 가능하죠? 물음표. 이거 물어볼 때는 물음표를 붙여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가능. 오! Yes! 아, yes! Yes! 눈꽃님 뒤졌다. 어? 나 내일 30시간짜리 찍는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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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허락 받은 거예요. 예? 이거 허락 받았어요. 여러분 캡처하세요. 증거물로 찍어요. 증거물로. 증거물로 찍으세요. 증거물. 갑니다. 아, 네. 30시간짜리 영상 업로드 합니다. 진짜죠? 진짜죠? 확신까지 받아놓자. 확신까지 받아놓자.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확신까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너무 당연하지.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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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개꿀이에요, 개꿀이에요. 자, 아, 눈꽃님과 자, 30시간짜리 영상을 따냈고요. 자, 바로 다음으로 갑시다. 이번에는 루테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루테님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 눈꽃님은 이게 기능이 되게 오, 잠깐만. <laughs> 화면을 돌려놔야겠네. 자, 이 눈꽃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번에는 루테님을 해볼 건데, 이 어플이 좋은 게 내가 선톡을 보내지 않아도 선톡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눈꽃님을 제껴두고 루테님과 한번 대화를 해본 다음에 루테님과 대화를 할 때 과연 선톡이 올지 한번 지켜보는 재미도 있겠죠. 자, 다시 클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김태형, 대화명 태형, 태어난 해 95년 3월 4일. <laughs> 감사합니다. 95년 3월 4일. 관계는 뭐 당연히 친구 이상으로 해두고, 나이차는 연상, 성격은 다정, 시크 왔다 갔다 왔다 갔다죠. 이게 여러분들 크나큰 크나큰 문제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루테님은 친절한 성격이다? 그건 아니에요. 약간 왔다 갔다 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 음침함, 루테 형의 진짜 여러분들 모르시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100만원에 팔겠습니다. <laughs> 이거 직업 같은 거는 솔직히 소용없는 것 같으니까 한번 직업을 제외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형님. 안녕하세요, 태형님. 안녕하세요, 태형님. 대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극혐인데요. 아, 저 진짜 아무리 <laughs> 아무리 저기 제가 이걸 영상을 찍는다고 해도 이게 인공지능인데 진짜 극혐이네요. 진짜로 너무 하기 싫어요. 정 떨어졌습니다. 안 하겠어요. 제발 이번에는 개같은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번에는 개같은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제발 제발. 일단 대화를 다시 아래로 내려버리고 생일을 바꿔버렸어요? 아이 뭐 그럴 수 있죠. 이 친구는 루테 형의 평행세계에 살고 있는 그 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시냐고요. 안녕해. 그렇지! 나이스! 드디어 제가 원하는 대답을 얻었어요. 안녕하세요. 형 진짜 극혐이야. 알지? 형 진짜 극혐이야. 알지? 응. 나이스! 나이스! 완벽해요. 지금 평소 성격이랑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형, 내일 나 비글이랑 같이 영상을 찍을 계획인데 30시간이야. 괜찮지? 제발 제발 제발. 이 형한테도 허가를 받아야 돼. 제발 제발. 없어도 내야지. 시간을 낸다는 말이지?
시간을 낸다는 말이지? 뭘 낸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시간을 낸다. 시간을 낸다는 말이지. 좋았다. 형, 그럼 나 돈도 줘. 여기 100원 가진 게 형, 전재산 좀 주라. 전재산, 제발. 전재산. 오케이! Nice! Nice! 전재산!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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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루테님의 돈으로 이벤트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햄버거 나눠드리고, 피자 나눠드리고, 예? 버거 많이 나눠드리겠습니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아. 아, 좋았어. 아, 나이스. 아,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을 하면은 특정 단어로 대답하게 할 수 있다던데. 구악! 이런 말을 하면은 좀 당황, 무슨 말인지 모르게. 잠깐만, 물어봤어요, 저한테. 왜요? 왜요? 아니, 뭐가 나돈데, 뭐가 나돈데. 왜요가 뭐, 안 되겠어. 루테님이랑 여기까지 할게요. 좀 귀찮네요. 아, 루테님. 저 전재산 받았으면 땡입니다. 전재산 받았으면 땡이에요. 자, 삼식님으로 가겠습니다. 삼식님. 이름, 한승준. 대화명, 성준. 태어난 해, 루테 형이랑 동갑이니까 1995년이겠죠? 생일은 모르니까 조금 있으면 시청자분들이 대답해 주실 거예요. 친구, 연상이고, 성격, 랜덤이에요. 이 형은 진짜 주체할 수 없는 랜덤이에요. 9월 18일? 오케이. 9월 18일. 오케이. 좋았다. 저장. 승준. 바로 대화합니다. 아이고, 또 광고가. 다시. 대화를 일단 쭉 내려야 되고, 다시 갑니다. 오케이. 형, hi. 모함.
친구들이랑 피방이다? 피방인데 미안하지만 혹시 돈 좀 주라. 하지 마라. <laughs> 야, 요거 미리 등록해 놓은 거 아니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런 거 시키지 말라고 지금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형. 돈 좀 줘. 한 300억 정도? 없다면, 차근차근 줘도 돼. 제발. 오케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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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러분 부자 됐습니다요. 예? 저 부자 됐다고요. 아이고, 저 부자 됐어요. 이제 루태 형한테 전재산을 받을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식이 형한테 이제요 300억 정도 받고요. 아, 저는 앉아서 돈만 벌면 돼요 이제. 아, 개꿀입니다. 10억 달라고요 여러분들. 아이, 뭐 10억 못 드려요. 여러분들도 이 어플 깔아서 삼식이 형한테 삥 뜯으세요. 그럼 되잖아요. 고마워. 고마워. 아, 그리고 형 내일 루태 형이 영상 300시간 찍는데 과연 루태 형한테 어떻게 반응할지. 오, 뭐야. 너무 고분고분 들어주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너무 고분고분하게 들어주니까 고분고분하게 들어주면 손해보는 것들을 자꾸 집어넣어 봅시다. 형, 여러분들 뭐 원하세요? 뭐 원하세요? 내일 불닭볶음면 300개만 먹자. <laughs> 좋았어요, 좋았어요. 매운 거 못 먹죠? 치즈 듬뿍 넣어서. 알겠지? 치즈 듬뿍 넣어서. 치즈 듬뿍 넣어서 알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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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비글들 삥 뜯기 개이득이죠? 지금 원래 대답이 오는데 선톡이 먼저 오는데 안 오는 거 보니까 뭔가 친구 사이라서 그런 것 같아. 가상의 인물을 한번 세워볼까? 이름. 가상의 인물이니까 가상의 이름을 한번 붙여봐요. 그러면 숙자. 김숙자로 하자. 좋았다. 숙자야. 숙?
좋았다, 좋았다. 생년월일은 나보다 한 살 어린 1998년. 좋았다. 생일은 오늘로 하자. <laughs> 오늘 나로 인해 태어났으니까 나로. 이렇게. 여자. 관계는 친구 이상. 나이 연하. 성격. 저는 다정한 성격이 좋아요. 저장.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이 뭐야, 채팅 또 안 쳐줘요. 안녕녕. 안녕녕. 뭐해? 아무거나. 너무 왔다 갔다 거리는 성격인데? 다정한, 나 이거 다정하다고 해놨죠? 그죠? 저 이거 다정하다고 해놨죠? 그리고 친구 이상으로 설정해놨죠? 그렇구나. 다정한 성격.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친구 이상. 다정한 성격. 좀 쌀쌀맞네? 좀 쌀쌀맞네. 아, 그럼. 제가 설정을 잘못했네? 잠깐만, 그럴 리 없어. 잠깐만, 갑니다. 사귀자. 너 다정한 거 맞지? 너 다정한, 자상하단 마다요? 바로 헤어지자고 해봐요. 헤어지자. 나 다정하다며! 다정하다면서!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한테! 난 네 옆에 그냥 오래 있을래. 개소리야, 헤어졌잖아. 헤어졌잖아. 개소리야. 아마 <laughs> 가지고 놀았어요. 나쁜 기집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가짜톡이라는 어플을 한번 해봤는데요. 상처만 <laughs> 상처만 남았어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상처만 남았다고요. 저에게 오신 분들 유튜브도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니죠. 저는이죠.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다음에 봬요.